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정부의 일제강점기 강제동원 피해배상 해법 최종안과 관련해 정부의 외교사 최대 치욕이자 오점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 대표는 6일 오전 국회 확대간부회의에서 윤석열 정권이 결국 역사 정의를 배신하는 길을 선택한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표는 일본 전범기업이 아니라 우리 기업들이 마련한 재원으로 배상하고 일본 사과도 기존 담화를 반복하는 수준에 그칠 전망이라며 정부가 제시한 배상안은 가해자의 진정한 사과와 배상을 요구하는 피해자를 짓밟는 2차 가해이자 대법원 판결과도 배치되는 폭거라고 질타했습니다. 윤 대통령을 겨냥해선 도대체 이 정부는 어느 나라 정부냐며 국민은 이 굴욕적인 강제동원 배상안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민심을 저버리는 것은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다는 것도 전했습니다. 2018년 대법원 확정 판결에 따라 일본 전범기업에 승소한 강제동원 피해자들에게 정부는 일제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을 통해 배상금을 지급하는 내용의 강제동원 피해 배상 해법을 이날 발표할 전망입니다. nbn 시사경제 노준영입니다.